네, 먼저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재판부에서 한 말 중에 정말 제 귀를 의심, 의심하게 한 말이 하나 있는데요. 건실한 중견기업, 쌍방울 정도 되는 규모의 기업에서 했다고 판단하기에 어려운 행위다. 재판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김성태의 쌍방울이 어떤 기업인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김성태의 전과 기록만 살펴봐도 김성태가 쌍방울이란 기업을 통해서 매입하라고 돈 번 게 아니라 무슨 짓을 해서 돈 벌었는지, 어떤 짓을 했는지, 쌍방울이 과연 견실한 중견기업인지, 김성태가 견실한 중견기업의 씨이오인지 상식만 가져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그 정도 되는 규모의 기업에 했다고 판단하기 어려운 행위다. 김성태는 정직하고 이화영은 거짓말쟁이다. 이걸 전제로 깔아놓고 재판을 했습니다. 판결도 했습니다.
먼저 재판부만 모르는 것으로 보이는 관심 있는 국민이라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성태 전 회장은 이미 언론에서 폭력 조직인 전주 나이트파의 쩐주로 규정된 인물입니다. 김성태 전 회장은 이천육 년 십이월 춘천 지방법원으로부터 도박 개장과 음반, 비디오물 및 게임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징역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이 년 사이 대부업 미등록 상태에서 서울 청담동에 사채 사무실을 차려놓고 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고리 대부를 통해 오십일 차례 삼백여억 원을 대출해주고 이십억 원의 부당이익을 취한 혐의로 이천십칠 년 벌금 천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또 쌍방울 인수 전후인 이천십 년에는 호남 지역 폭력 조직 조직원들과 공모하여 가장매매, 고가 물량 소집 매수, 허수 매수 등을 통해 삼백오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획득하며 쌍방울과 유비컴 주가를 조작한 혐의로 이천십칠 년 이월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사회봉사 사백 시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런 김성태가 회장으로 있었던 쌍방울에 대해 재판부는 쌍방울 정도 되는 기업 규모에서 씨이오가 오로지 주가 상승을 위해 무모한 일을 했다고 보기 어렵다고 했다 합니다. 말을 돌려드리면 재판장 정도 되시는 분이 김성태가 어떤 전과가 있는지 어떤 인물인지 몰랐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주가 조작으로 처벌받았던 씨이오가 주가 조작을 하려 했다고 보기 어렵다는 재판부의 판결에 말문이 막힙니다. 단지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최고 정보기관인 국정원의 보고서를 통해 국정원이 김성태의 주가 조작 실행 가능성을 명백히 규정하고 주가 조작에 국정원이 연루될 가능성을 우려해 관련 공작 계획을 종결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국정원 보고서에는 북한의 고위 간부가 대북 사업으로 쌍방울 계열사 주가를 띄워주는 대가로 수익금 일부를 받기로 했다며 쌍방울의 수익금을 일주일에 오십억씩 상품권으로 구입해 중국으로 보내달라는 요청이 있었다는 내용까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일 심 결과만 놓고 보면 재판부가 국정원의 공적, 객관적 증거는 깡그리 무시하고 쌍방울의 주가 조작 혐의를 눈 감아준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검찰의 회유와 압박이 있었다는 술자리 회유 폭로부터 보석이 불허된 피고인의 변호인 사임부터 재판부의 일방적인 국선 변호인 지정, 검사의 피고인 접견 방, 방해와 재판장에서 위협으로 보였던 검사의 행동들까지 대한민국 국정원의 대북 정보는 배제한 채 사실상 회유와 조작으로 오염된 증거는 채택하고 유독 검사 측 논리만 인정한 판례는 유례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제 쌍방울 사건 조작 수사는 국민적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국민이 납득할 수 없는 판결에 자칫 사법부에 대한 국민 신뢰가 저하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사법부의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자정 능력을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면 어디로 돈이 몰리게 될까요? 이런 뉴스들을 보시면서 동시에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믿으실 건가요? 지갑에 단돈 만 원이라도 있고 시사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돈을 벌 결심을 하셔야 합니다. 정치 뉴스를 꾸준하게 잘 챙겨보는 것만으로도 돈을 벌 기회가 있고 또 이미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의 차이점은 뉴스를 단순히 뉴스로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종목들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렇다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리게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월급만으로는 절대 채울 수 없는 부를 축적하고 있는 것인데요. 얼마 전 한강 작가가 한국인 최초로 노벨상을 받았다는 것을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아는 사실일 겁니다. 이때 부자들은 재빠르게 노벨상 수혜주 종목들을 찾았고 그 결과 예스이십사라는 종목이 순식간에 이연상을 하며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오르게 되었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이 예스이십사 종목은 저희가 정확히 어느 가격에 매수해야 하는지 또 언제 팔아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공유해드렸었던 사실이 있었죠. 투자로 부자가 된 사람들은 사소한 시사 뉴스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전문직이 아닌데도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바로 이것인데요. 돈으로 이어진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진짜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과감히 투자해 남들과 비슷한 연봉을 벌어도 절대 월급으로는 만들 수 없는 큰 투자 수익들을 지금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엔 현재 가장 핫한 북한 도발을 대비하여 또 한 번 급등이 유력한 대장 종목을 알아냈는데요. 제 목표는 채널을 크게 성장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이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구이이 팔이칠삼으로 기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링크 하나를 보내드릴 건데요. 링크로 들어오시면 이번 미대선주 그리고 북한 도발 관련 유력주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윤석열이 탄핵될 것을 대비하여 탄핵 수혜주 또한 미리 파악 완료한 상태입니다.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려는 것도 아니니까 어느 시간이든 편하게 문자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돈 만 원으로라도 시작해야 하는 게 투자와 재테크죠. 수익을 보시게 될 여러분들께 제가 바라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처럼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새로운 영상을 만들 때마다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를 꼭 기억해주세요.